지금 라면 먹을 거거든? 라멘이거든? 먹는 거 한번 이따 보여줘, 알았지? 뭐 기분 안 좋은 거 있어? 게임 열 판이야.
다리가 아파.
먹어줘. 면치기? 어때 맛이?
음, 음, 맛있다.
가나 국물 맛은 어때? 바삭한 소리가 났거든 지금? 맛은 어때? 우리나라 치킨이랑 어때?
음,
뭐 또 따먹 나왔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하면은 소리가 잘 들려.
에이에스엠알이야? 아, 맛있을 것 같지 않아? 가은아, 일본 붕어빵이거든? 한번 먹어봐 줄래?
머리부터 먹을까요? 꼬리부터 먹을까요?
머리지.
머리를 대리.
어디부터 먹는다고?
아빠 딱 얘기하고 먹어요.
눈.
눈부터 먹는다고? 한번 먹어봐. 가은아, 맛이 어때?
음.
예? 가은아, 지금 도톤보리 왔거든? 여기에서 가은이 좋아하는 게 있으니까 그거 하러 그거 하러 지금 가보는 거야.
게임센터. 야, 이열구. 우리 아빠의 이름을 조금 밝혔어요.
뭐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어? 유튜브 보는 사람이다.
가은아, 아직 안 보여? 가은아, 소개해줄게. 바로 여기야.
어?
가은아. 가은아, 어때? 어? 눈이 휘둥그레지지? 아니, 뭐 먼저 할래?
뽑기.
뽑기 먼저 가보자. 가은아, 이거를 할 거야? 알았어. 자, 넣어 주세요. 여기다 넣어주세요. 어? 어? 아하, 이거.
너무 아프다.
우와.
죽었다.
어때? 할 말 없어?
끝났어?
예? 한 번 더 한다고?
어.
자, 이백 엔만 가져가, 이백 엔만. 두 개만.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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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흰둥이.
가은아, 위에 가도 또 많이 있거든? 위에 가도 돼. 어, 뭐야, 이거.
이건 얘를 끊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이건 안 되겠다. 둘 중에 하고 싶은 애로 골라봐. 잘 조정해서. 오. 아하, 가은아. 쉽지 않네. 가은아, 옆에 봐봐. 뭐 올라간다? 와. 가은아, 이 등이야, 이 등. 잘했어.
한 판 더, 한 판. 한 판만.
하나. 하나, 치즈. 자, 치즈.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았네. 축하해. 나 벌써 하는 거야? 거의 불도저네. 될 수 있을까? 오, 오, 요시야. 아니, 재도전이거든. 한 번 더.
아빠가 먼저 못.
오, 그러네. 우와, 요시 올라왔는데 머리통.
아니, 이건 안 돼, 안 돼, 이거.
하나, 지금 여기 돈키호테 왔거든?
응.
들어가 주세요.
아빠 이게 깨졌다.
예, 아, 알았고요. 들어가 주세요. 가은아, 이제 호텔 들어왔거든?
아?
오늘 엄청 힘들었지?
아.
들어가서 빨리 자자.
아.
들어가 주세요. 자, 들어가 주세요.
어, 아빠 몇 몇. 야.
가은이 무품 됐어. 힘, 힘.
음.
벗고.